자, 수능 27번인데, 자, 봅니다. 지금 원점에서 이 곡선으로 접선을 그었어. 근데 이 곡선이 어떤 곡선이냐면, 뭐, 이 정도는 우리가 이제, 자, 파악할 수 있거든. 자, 증가하겠어? 감소하겠어? 자, 지금 x가 변수니까 얘는 지금, 상수고, 변수는 x거든. 그럼 이제 지수함수인데 이게 증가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야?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영어 봤을 때.
감소.
그렇지. 얘는 이제 감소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 지금 접선의 기울기를 ft라고 했는데 이 ft는 다 이제 음의 값을 가질 거 아니야. 납득하겠죠? 오케이. 일단 뭐 그렇겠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기울기를 표현할 거거든. 자, 두 가지 관점에서 내가 표현해 볼 거야. 봐봐. 일단은 간략하게 지금 상황 파악해 보시면은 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곡선이 이렇게 내려가는 중이고 여기 원점에서 접선을 그었다고 보시면 되거든. 자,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접선이 그어질 거 아니야. 맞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접점을 내가 이제 어떤 가정했다고 했을 때 이 접점과 그 다음에 이 원점의 기울기가 ft라고 할 수 있겠지. 두 번째 관점은 뭐냐면 이 접점의 접선 기울기를 ft라고 해도 상관없겠지. 되죠? 오케이? 그래서 이 ft를 내가 이제 두 가지로 표현을 해볼 거야. 자, 그러려면 일단 이 접점을 먼저 정의를 하셔야 되거든. 자, 변수를 쓸 건데, 지금 뭐 t는 이미 있으니까 s라는 변수를 써볼게. 그러니까 x 좌표가 s인 거야. S. 알겠죠? 자, 그러면 y 좌표는 e에 자, 마이너스 s 제곱에 플러스 e의 t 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되겠죠? 자, 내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이 접선의 기울기 ft를 표현함에 있어가지고 두 가지 관점으로 내가 접근을 해볼 거다라고 했어. 첫 번째는 이 접점과 원점의 기울기가 ft라고 해볼 거야. 간단해. 자, 원점이니까 그냥 이제 x 좌표분의 y 좌표 이렇게 이제 표현하시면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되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내가 만든 등식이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ft가 접선의 기울기다. 또 한번 써볼 건데 이거 먼저 정리하고 나서 써볼게. 자, 먼저 양변에 내가 s를 곱해서 자, s의 ft는 e에 자, 마이너스 s제곱에 플러스 e의 t제곱 이렇게 바꾸시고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자, 내가 이제 여기다가 두 가지 조작을 할 거거든. 첫 번째는 뭐냐면은 대입이야, 대입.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양변을 자, 미분하겠습니다. 그 대입은 지금 왜 내가 또 올렸냐면 FA가 마이너스 2의 루트 2이기 때문에 이 값을 아니까 한번 A라는 값을 T자리에 넣어볼 거야. 알겠죠? 자, 근데 T에만 넣으셔야지 S에다 넣으면 안 돼. 아직 그 T가 A일 때 S가 얼마인지를 모르는 상태. 알겠죠? 그래서 여기 A 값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S의 FA는 E의 마이너스 s 제곱에 e의 자, a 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되겠죠? 자, FA가 마이너스 e의 루트 2인데 일단 뭐 나중에 뭐 바꿔보시고 일단은 여기까지만 써볼게. 자, 두 번째는 이제 양변 미분이거든. 자, 곱의 미분하셔야 되는데 S 곱하기 FT, S는 T가 아니니까 S는 따로 미분하셔야 돼. 음함수의 미분하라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곱의 미분을 일단 해보시면은 S 미분하면은 DS분의 DT가 되고요. 그 다음에 FT 그대로 쓰시고 플러스 S 그대로 쓰시고 F'T. 그러니까 T에 관한 미분을 지금 하고 있다는 소리야. 알겠죠? 자, 이거는 자, 마찬가지 e의 마이너스 S제곱 미분할 건데 얘는 마이너스에 e의 마이너스 S가 되고 DS의 자, DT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e의 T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요식에 보시면은 자, 뭐가 있냐면은 자, F'T가 있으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A 대입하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지금 F'a 구할 수 있겠지. 납득하겠죠? 오케이. 자, 근데 아직 넣진 않을게. 왜냐면은 지금 ds, dt가 어떻게 처리되는지 아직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a 넣었을 때 e의 a 제곱도 뭔지 잘 모르겠어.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약간 처리가 아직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킵해두고, 자, 두 번째 상황으로 넘어가 볼게. 자, 두 번째도 FT를 가지고 이제 식을 조작하는 거거든. 자, FT는 뭐냐면은, 자, 이 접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즉 미분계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미분계수와 같으니까, 자, 얘를 미분해서 s를 집어넣었을 거 아니야, 그지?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에 e의 마이너스 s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식에도 똑같은 짓을 할 거거든. 자, 첫 번째는 대입이고 두 번째는 미분입니다. 자, 대입을 먼저 해보시면은 자, FA가 되겠죠. 자, FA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S제곱인데, 자, 보시면은 FA가 뭐냐면은 마이너스의 e의 루트 2거든. 자, 여기까지 되죠. 루트, 봐봐. 자기 자신의 루트 곱해져 있으면 이거는 몇 제곱인 거? 2분의 3승이지. 맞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S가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어. 지금 보시면은 봐봐. 양변에 마이너스 똑같이 있고 똑같이 밑이 이고 지수만 이제 차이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아, 마이너스 S가 2분의 3이라서 자, S라는 값은 자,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인 거 알게 되었어요. 오케이? 아니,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내가 T에다가 A를 대입을 하잖아? 그러면 S에는 이걸 넣어야 되는 거야. 내가 이따가 여기다가 이제 뭐 이 F'A 구하기 위해서 TA를 대입하겠다. 그러면 여기는 S에는 마이너스 2분의 3을 대입을 해야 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아듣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하자고 했어. 요 식을 아까처럼 음함수에 미분하셔야 돼. 자, 그러면은 f prime t는 자, 마이너스에 자, 마이너스에 곱하기 이거 미분인데 지금 여기 마이너스 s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이게 플러스로 만들겠지. 뭐 이 정도는 좀 괜찮잖아. 빨리 갈게. 자, 그럼 이제 속함수의 미분인 자, ds dt. 자, 이렇게 곱해주시면 자, 이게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잘 봐라. Ds dt가 처리가 되는 것 같아. 자, ds dt에 e의 마이너스 s제곱 곱하면은 이게 그냥 f prime t 되는 거야. 오케이? 우리 지금 여기 ds dt 처리를 해야지. 여기다가 a 넣었을 때 뭐 값을 구할까 이거 맞지? 이거 처리해야 되거든. 요 식을 가지고 처리를 하시면 된다는 거야. 납득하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식을 다 바꿔볼 건데 잘 봐라잉. 자, 보시면은 e의 마이너스 s제곱에 ds dt 곱하면은 f prime t인데 여기 뭐가 있냐면은 이게 있어. 여기 우변이 구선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 네모가 뭐가 되겠어? 바로 f prime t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야. 납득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자, 요 사실에 의해서 자, 뭘로 바뀌겠어? 자, 봐라. 자, ds dt는 양변에 e의 s제곱 곱해서 f prime t에 e의 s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헷갈릴 수 있어. 잘 구분하셔야 돼. 이거 마이너스 s제곱이 지수니까 양변에 e의 s제곱 곱한다고 치면은 여기 양변에 오케이? 얘랑 얘랑 곱해주면서 없어지거든. 1 되거든. 없어지거든. 그러면서 좌변에 얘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ds dt 대신에 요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라고. 납득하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다 적어보시면은 자, f prime t에 자, e에 자, s제곱에 여기에 다시 ft 곱하시고 플러스 s의 f prime t 자는 이 네모가 다 뭘로 바뀌어? f prime t로 바뀌어서 부호는 자, 마이너스 f prime t고 플러스 e의 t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여기까지 괜찮지? 오케이. 자, 이제 여기다가 t에다가는 a, 그 다음에 s에다가는 마이너스 2분의 3을 넣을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 좀 공간에 적어볼게. 자, 대입을 하시면은 자, f prime a가 되고 곱하기 자, s에는 2분의 마이너스 3 대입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fa가 되고 플러스 자, 2분의 마이너스 3 곱하기 f prime a 이게 좌변이고요. 자, 우변 자, 지금 카메라 밖으로 나가는 것 같아서 자, 밑에 좀 쓰겠습니다. 자, 혹시 안 보일까봐 자, 잘 안 보일까봐 다시 써봤어요. 위에 두 개가 이제 여기 좌변에다가 A 대입한 거고요. S는 2분의 마이너스 3 대입하라고 했어. 자, 밑에 이 두 개는 이제 우변에다가 A 대입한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봐봐. FA가 얼마냐면은, 얘가 뭐냐면은, 자, e에 2분의 세제곱인데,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앞에 있는 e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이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1 되겠지. 납득하겠어? 오케이? 여기 지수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얘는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곱하면 1 될 거 아니야. 근데 앞에 붙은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의 f prime a가 되는 거라고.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마이너스 2분의 3의 f prime a 되는 거야. 얘는 뭐 더 계산할 게 없고. 자, 마이너스 2분의 3의 f prime a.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좌변이거든. 좌변 좀 정리하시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자, 2분의, 자, 마이너스 5의 f prime a. 여기까지가 좌변이고요. 오케이. 자, 우변 이어서 써볼게. 자, 구분하기 위해서 다른 색깔로 써볼게. 자, 요거는 그냥 이제 마이너스 f prime a가 되는 것이고, 거기에 플러스, 뭐 수정할 게 없죠. 그냥 이제 구해진 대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빨간색이 우변이고 흰색이 좌변이야. 얘랑 얘랑 같은 거야. 그러면 얘가 지금 이항 되겠지. 좌변으로 올라갈 거 아니야? 납득하겠어?
선생님, 위에 그 파란색 오른쪽에 E의 A상 아니에요?
어디? 이거? 아, 실수했네. 자, t에다가 a 넣어야 되죠. 아, thank you, thank you. 자, e에, 자, a 제곱 넣으셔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좀 수정할게. 자, e의 a 제곱 구하셔야 되는데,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은 e의 a 제곱 구할 수 있는 식이 여기 있어. 자, EA가 얼마냐? 자, S 뭐라 했어? S에 2분의 마이너스 3 넣어라 했어. 그래서 여기 밑에 적어보시면은, 자, 2분의 마이너스 3 곱하기 FA가 뭡니까? e의 루트 2인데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앞에 있는 마이너스 플러스로 만들게. 그 다음에 e에, 자, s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s는 플러스 2분의 3이겠지. 자, 그래서 e의 a 제곱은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오케이? 자, 똑같이 e의 2분의 세제곱이거든? 근데 앞에 곱해진 얘는 2분의 3이고 얘는 그냥 1이니까 e의, 자, 여기 좀 적을까? e의 a 제곱은 뭐냐면 2분의 1에 2 루트 2가 되는 거야. e의 a 제곱은. 자, 그래서 여기 e의 a 제곱 대신에 얼마? 2분의 1에 2 루트 2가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다 했어. 다 했어.
자, 그러면 지금 이거 지금 봐봐. 여기 위에 있는 이 항 하나랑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이 두 개가 같거든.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f prime이니까 얘가 넘어가 좌변으로. 자, 그러면은 뭐가 되겠노? 마이너스 2분의 3의 f prime a가 되고 이게 2분의 1의 2루트 2가 되는 거야. 다 했어. 양변에 자, 마이너스 3분의 2 곱해주면은 자, 공간이 지금 되게 없네. 자, f prime a는 뭐다? 3분의 마이너스 1에 2루트 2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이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어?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